යක සායන් අනන්තේ.
진짜 열심히 하신다.
아줌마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동몬입니다. 저는 지금 쿠룬두가 하에테크마라는 지역에 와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어 교실이 있다 그래요. 오늘 그 한국어 수업에 참여를 하러 왔고, 와, 근데 어제 잤던 숙소가 너무 최악이었어요. 식당 매니저님도 그렇고 툭툭 기사님도 그렇고 거기 왜 가냐, 혼자 가냐, 아, 왜 이런 걸 물어보지 했는데 이제 딱 가보니까 좀 이상한 거예요. 외관도 좀 음침하고 내부 조명도 좀 이상하고 결정적으로 바퀴벌레가 진짜 이만한 게 나오는데 다행히 방을 옮겨주셔가지고 그때부터는 보이지 않았지만 이런저런 잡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일단 오늘 수업은 8시 반에 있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선생님은 어디 계세요?
네, 선생님 어디 위에 있어요?
아, 위에 계세요? 아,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 안녕. <laughs> 몇 살이야?
5살.
5살?
네.
우와. 근데 한국말 엄청 잘하시네요?
저도 그 한국에 살았어요.
얼마나 계셨어요?
6년.
6년 엄청 오래 계셨구나. 어디에 계셨어요?
부산, 김해, 울산.
경상도 쪽에 계셨구나.
네, 네.
아, 그래도 사투리는 안 쓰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한국 사람 처음 만나는 거예요?
네, 처음 봤어요.
아, Nice meet you. 반가워. 그래서 이렇게 신났구나. 그래서 한국어 책이 있거든요. 스리랑카인을 위한 한국어. 어서 오세요. 신도림으로 가주세요. 이렇게 업무에 관련된 이런 시험을 보나 보군요.
네.
아, 한국어 시험을 봐야지 한국에 비자가 나오는 거죠?
네, 네.
시험이 얼마나 자주 있어요?
8개월?
8개월에 한 번 정도?
네.
아, 별로 없네요. 한 번 볼 때 몇 명 정도 뽑는 거예요?
10만 명 이번에 10만.
10만 명이 봤어요?
네.
그럼 합격은 얼마나 해요?
2.2.
와, 10만 명이 봐서 2,000명이 붙는 거구나.
네.
이게 어제 하신 거군요, 어제. 아.
යක සායන් අනන්තේ බෙහෙත් ගන්න අවශ්‍ය වුණොත් යකගේ මුනර තදසමයන් ෆාමසි එකේ දොර වහලා නම් හිස්තැනක්. 점심시간 1시부터 2시까지입니다. ලන්ච් එක දවල් 1 සිට 2 දක්වා වේ. හරිද වැරදිද?
학생들한테 할 말 있습니다. 그냥 보고 있어요. 내가 속도를 어때요?
네. 잘하셔가지고 이해가 쏙쏙 돼요, 저는.
한국 발음은 어때요?
좋죠.
좋아요. 그냥 물어보고 있어요.
아, 그럼 인사해요, 인사.
네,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열심히 한국어 공부를 해주시는 거 보니까 한국인으로서 되게 뿌듯하고 항상 응원하는 마음 갖고 여러분들의 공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උදාහරණය මොක්තා. මොක්තා කියන්නේ කනවා ක්‍රියාව. දෙක කුම්පු හදා පාඩම් කරනවා. තුන මන්දල්දා එලෙස භාවිතා කරයි. උදාහරණ පහතින් දැක්වේ.
와, 진짜 열심히 하신다. 쉬는 시간, 쉬는 시간. Hello. <laughs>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전주 한옥마을.
전주.
전주가 전라도에 있어.
아, 전라도.
광주 위에 전주.
네. 원래는 제가 페리오 회사죠. 그 치약 만드는 회사 페리오.
아, 페리오, 페리오.
그 회사에서 일했어요. 네, 전라도, 처음엔 전라도 광주예요.
아, 지역은 어디에 계세요? 선생님은 광주에 계시고 남편분은 부산에 계셨어요.
아니요. 3개월 동안 거기 전라도 광주에 있다가 다시 부산으로 내려갔어요.
부산. 아,
또 부산이 좋았어요, 우리는.
부산, 해운대.
날씨도 좋고 그 사람도 좋고 외국인 많이 없어가지고 좋아요. 한국 사람들이 같이 사니까 많이 더 좋아요.
부산이 또 따뜻하고 이러니까.
네, 우리 지금 사는 쪽하고 비슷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다들 필기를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일부러 필기 시간을 주시는 거죠?
네. 네.
매주 만들어서 시험을 내시는 거예요?
20과부터는 30과까지는.
거기에 해당되는 그런 시험 문제를 내시는구나.
네네.
확실히 이런 쓰기가 어렵긴 하죠. <laughs>
한국에는 연예인은 중에 누구 제일 좋아해요? 저는 빅벨, 빅벨, 빅벨 제일 좋아해요.
빅뱅. 빅뱅 알아요?
빅벨 알아요.
아, 알아요?
한번 봐도 돼요. 네, 요즘 한국 유튜버는 우리나라에도 많이 수업도 해는 글자예요. 제 친구들도 많이 써요.
시드니 형이 인천에 있다 그랬죠? 지금 이 친구의 형도 인천에서 일을 하고 있다 그래요. 형 언제 갔어요?
3개월, 3개월.
아, 3개월 전에? 진짜 열심히 했다.
සජිත චිත්තා චික් එකක් දාන්න තියෙනවා.
노력의 흔적 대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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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분.
මේ විදිහට ගොඩක් බලන්න ඕනේ. ගොඩක් අය කියලා වැරදිලා තියෙනවා. අද
무슨 할 말 있어요?
할 말이요?
학생들한테 지금 수업이 끝난 거예요.
아, 정말 큰 꿈을 안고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거 알고 있는데 이 힘든 시간 잘 이겨내고 한국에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laughs> 그럼 이제 내일은 합격한 친구들 면접이랑 그거 하는 거예요?
네.
아, 내일 면접 같이 보고 갈게요, 그럼.
네. 오늘 어떤 거 하는지 내가 가르쳐줄게.
네, 알겠습니다.
네. 좀 이따가 우리 식사하러 갑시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줌마 너무 좋아. 그보다 아름다운.
무슨 뜻인지 알아요? <laughs> 아줌마를 위한 헌정곡이야?
아니요.
<laughs> 태연이 여기 몇 번 와본 것 같은데?
네.
그쵸? <laughs> 딱 아는 것 같아요. 생일 파티 한다, 생일 파티.
파티.
유복한 집안 애들이 오는 그런 곳 같은데?
그러면 어떤 음식 제일 좋아하셨어요?
한국 비빔밥,
비빔밥?
김치찌개 좋아요.
김치찌개?
해장국 갈비요.
해장국. 두 분이 해장국 많이 드셨나 본데요?
둘이 해장국 제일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라이트.
볶음밥, 닭고기. <laughs> 이건 닭고기.
Thank you.
맛있어.
문디예요? 문디?
문디. 맛있어.
මේක ලස්සනයි නේ?
와, 엄청 달다. 얘는 이름이 뭐예요?
සීනි කුරු.
이니 술탕.
아, 세니가 설탕.
우루 스틱.
스틱. 설탕 스틱.
아, 그렇지.
와, 얘도 엄청 달아요.
බලන්න එපා.
오.
No, no, no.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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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can't, you can't, you can't.
네, 다 면접이죠.
네네네. 자기소개 그냥.
제 이름은 디누샤 이만테입니다. 저는 아훈갈에서 왔습니다. 제 생일은 1998년 6월 26일이고 나이는 25살입니다.
먼저 한번 얘기를 해주면 너무 빨라요. 목소리 크기를 좀 더 자신 있게. 제 키는 180cm이며 69kg입니다. 목소리가 조금만 커져도 더 잘 들리고 더 자신감 있어 보여요.
저는
안녕하세요. 아요,
오.
히,
<laughs>
두 번 구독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준비되셨나요? 이것도 똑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면 해제할게요. 하나, 둘, 셋. 남자는 120, 여자는 80. 하나, 둘, 셋. 오케이, 통과. 하나, 둘, 셋.
오케이, 통과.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습니다.
남자는 40 이상, 여자는 25 이상.
남자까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40.8. 오케이, 통과합니다. 하나, 둘, 셋. 48.5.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46. 저도 한 번만 해봐도 돼요?
하나, 둘, 셋. 와우. 하나, 둘, 셋. 와우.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자기소개를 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수풍 차마리입니다. 저는 데니아에서 왔습니다. 제 생일은 1993년 7월 17일이고 나이는 30살입니다. 제 키는 170cm이고 몸무게는 67kg입니다. 제 취미는 크리켓 하기입니다. 우리 가족이 모두 4명입니다. 아버지, 어머니, 저하고 부인입니다. 아버지는 목수이고 어머니하고 부인은 주부입니다. 저는 호텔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이 행복하기 위해 한국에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가서 열심히 일을 하고 돈 많이 벌고 스리랑카에 와서 땅을 사고 사업을 하고 싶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왼손 올려보세요. 내리세요. 오른쪽으로 돌아보세요. 한국에 대해서 아는 게 있나요?
네, 한국은 작은 나라였지만 짧은 시간에 경제 발전했다고 들었습니다.
숫자 문제 좀 낼게요. 6 곱하기 7은 얼마입니까?
42입니다.
이거는 무엇입니까?
원형 도구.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첫인상이랑 마지막 인상이 중요해요. 들어오실 때 인사 잘했잖아요. 나갈 때도 잘 부탁드립니다 하고 인사를 하고 나가면은 훨씬 더 좋은 인상을 해줄 거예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면접 수업을 마쳤고 다 잘하고 와야 돼요. 저는 마지막 할 일이 남았습니다. 저 좀 도와주실 수 있나요?
මොලේ තියෙනවලු.
와, 됐다.
මොලේ තියෙනවලු.
언제 한국 가요?
저와
우리 한국에 온 후에 같이 마음에 만나고.
좋아요.
예.
같이 만나요.
소주를 좋아합니다.
그럼 만약에 한국에 가게 되면 결혼하신 분들은 혼자 가요?
혼자.
가족들 같이 가는 게 아니고?
비싸는 안 받아요. 한 명만 비싸 받아요.
가족들이랑 떨어지는 것도 마음이 아프구나. 결혼했어요?
네.
얼마 안 됐죠?
아니요, 4개월.
4개월이면 얼마 안 됐죠. <laughs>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어요?
1년.
1년? 1년이면 신혼이지.
네,
사인만 해.
사인만 했어요. 남편도 한국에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남편 한국에 있어요?
네.
아, 사인만 하고. <laughs> 아. 아까 그 면접 보여줬던 친구들이 선물이라고 이걸 줬어요. 선물 unboxing. 아, 또 뭐 이런 걸 준비했어, 정말. 이거 뭐야? 와.
플랑카는 당신에게 전통적인 것을 제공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스리랑카 사람들이 좋아하는 선물. 학생들이 또 돈이 어디 있다고 이런 걸 모아가지고. 1박 2일 동안 한국어 교실에서 운이 좋게 시간이 잘 맞은 거죠. 스리랑카에서 이제 한국을 가고 싶은 친구들 면접까지 이렇게 잘 도와줬는데 진짜 꼭 한국에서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